자, 오늘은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39절의 말씀을 가지고 영적 에너지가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19세기에 아주 세계적인 설교자요, 영성가였던 영국이 낳은 위대한 설교자가 있었어요. 그분이 바로 스펄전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자 스펄전 목사님이 담임하시던 이 교회에 이제 성장의 비결을 알고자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어요. 자, 그럴 때마다 그 교회 안내인은요, 방문객들을 교회 지하실로 조용히 안내를 했는데, 자, 안내자를 따라서 교회 지하실에 내려간 그들은요, 그 지하실에 한 200명, 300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을 안내하는 교회 안내인은요, 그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여주면서 조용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교회 건강한 이 교회 부흥의 비결은 바로 여기서 기도하는 바로 성도들의 기도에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은혜 가운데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영적인 에너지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에너지는요, 하나님의 백성들, 다시 말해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이 정말 간절히 엎드려서 기도할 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물론 교회는요, 여러분 지력이라든지 또는 어떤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지력이라든지 또는 체력이라든지 또 남달리 뛰어난 사람들이 교회 안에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요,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세우신 교회가 절대로 교회다워질 수가 없어요. 영적인 에너지가 있을 때 성도가 성도다워질 수 있고요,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지구촌은요, 여러분 전쟁과 그리고 전염병, 또 기후변화로 인해서 지금 미래를 알 수 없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위기 가운데 여러분 각 나라마다 경기는 위축되어서 사실 우리 경제에도요, 어때요? 지금 적신호가 켜져 있잖아요. 아무리 경제 성장의 지표를 높이 잡으려고 해도 어때요? 경제가 활성화되지 않으면요, 높이 잡을 수 없어요. 지금 뭐 중소기업들, 지금 자업장, 그 자영업자들, 여러분 사업장마다 폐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지금 수두룩합니다. 자, 국가의 기간 산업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에너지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에 따라서 국가의 존망이 결정되듯이, 자, 우리들에게 영적인 에너지가 계속 공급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믿음 생활의 열매가 결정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성경이 그랬잖아요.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 있다고 그랬어요? 능력에 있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능력은요, 바로 열매를 맺게 하는 그런 능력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능력인 이 영적인 에너지가 계속해서 공급되고 있냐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주님은 현대인들이 잊어버리기 쉬운 이 영적인 에너지인 바로 이 기도의 에너지가 회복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해야 할 기도의 네 가지의 균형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요, 여러분 골방과 시장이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말하는 시장이라고 하는 건 뭐 재래시장, 뭐 백화점, 뭐 마트 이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교회 밖에서 나가서 주로 사람들과 만나지는 그런 형태의 장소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주보 가운데 열어보시면 말씀들 좀 나와 있죠. 자, 마가복음 1장 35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자, 이른 새벽에 주님은요, 어땠어요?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 한적한 곳이라고 하는 어떤 곳일까요? 조용한 곳. 타인의 시선을 의식할 그런 필요가 없는 곳. 아니, 사람의 소리와 세상의 소음이 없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곳. 아니, 인간의 모든 계급장을 떼고 주님 앞에 벌거벗은 영혼으로 설 수 있는 그런 곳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주님께서 무엇 때문에 한적한 곳에 가셨을까요? 다른 게 아니에요. 기도하시기 위해서 한적한 곳, 또 한적한 산을 우리 주님께서 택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14장 21절 그리고 23절 내용을 보면요, 이 한적한 산은요, 예수님에게 있어서의 어떤 장소였느냐? 바로 기도의 골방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자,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막 환호하잖아요. 왕으로 세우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떠나서 어떻게 했어요? 한적한 산으로 올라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현대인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한 가지, 현대 그리스도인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기도의 골방을 지금 잃어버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영역이 사라지면 믿음의 확신도 어떻게 해요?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확신이 약하면요, 그만큼 세상에 대한 믿음의 영향력이 상실이 되어지는 거예요. 급기야 어떻게 돼요? 영적인 언어의 상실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냥 입술에서 그냥 세상 말이 막 나오는 거예요. 자, 오늘 현대인들은 항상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주님의 음성보다는 세상의 칭찬, 아니 사람들의 환호 소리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만나보는 그 기도의 골방보다는요, 사람들을 만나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고, 아니 성공의 길을 찾으려 하고, 그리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자꾸 시장으로 세상으로 지금 사람들이 나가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영적인 언어의 상실이 아닌 언어가 회복이 되는 바로 기도의 골방이 있냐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골방과 시장, 세상의 균형을 이룰 때에 우리는요, 영적인 힘을 회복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주님은 이 골방과 시장의 균형을 이루는 모습을 지금 우리들에게 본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가시셨던 그 골방이 회복될 때, 그렇죠, 예수의 품격이 나타나는 영적인 언어가 회복이 되어지고요, 그리스도의 본 모습을 되찾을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현장, 그 시장 너머의 삶의 현장인 기도의 골방, 이 기도의 골방을 여러분들이 회복함으로 여러분 모두가 정말 균형적인 영적인 신앙생활을 통해서 승리자로 성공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 앞뒤로 좀 인사하세요. 기도의 골방을 회복합시다. 예, 기도의 골방을 회복하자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영혼과 육체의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 주님은 한적한 골방을 찾으시기 전에 성경에 보면 언제나 분주한 하루의 일과의 시간을 주님께서는 보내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그 당시 하루 일과를 보게 되면 오늘 지금 마가복음 1장에 대해 21절에 보면 그분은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쳤고, 또 29절 30절에 보면은 시모의 장모의 집에 가서 그 가정심방을 하면서 열병을 치유하셨고요. 또 32절 34절에 보면 밤늦도록 삶의 문제를 가지고 나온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그들의 질병을 주님께서 치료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주님의 몸은요, 쉴 겨를이 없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보는 35절 말씀에 보니까 그 다음날 새벽 아기도 밝기 전에 한적한, 새벽이 밝기 전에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마가복음 1장 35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육체를 무시하는 금욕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불교나 힌두교, 이슬람 종교에 보면요, 무엇 무엇을 하면 안 되고 또 무엇 무엇을 먹으라 강조하면서 뭘 강조하는 거예요? 금욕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요, 금욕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육체를 무시하거나 육체를요, 경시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요, 육체를 영혼을 담는 그릇으로서 아주 존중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육체는요, 어때요? 대접할수록 더 대접받기를 원하고요. 편안하면 할수록요, 더 편안함을 육체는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신과 신앙이 육체를 다스리다가 육체의 소욕을 따르다 보면요, 나중에는 육체가 내 정신과 내 신앙을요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훈련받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속에 나타나는 그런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육체 주도적으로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의 소욕을 완전히 끊어버리게 만들고 주님의 뜻을 향해서 방향을 전환하게 하는 그 능력과 힘, 에너지를 공급해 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육체의 소리가 아닌 영혼의 소리를 기울이며 살아가는데 그 영혼의 소리를 기울이게 하는 그것이 뭐냐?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정말 교회 성장을 위한 어떤 전략 교회단지, 여러분, 성경 공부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도요, 기도가 뒷받침되지 않으면요, 그런 거 다 해봐도 결국 뭐예요? 육체의 소욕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 주님은요, 영혼과 육체의 균형을 이루셨다고 하는 사실이죠. 주님은 분주한 하루 일과를 보내시면서 육체적으로는 얼마나 피곤하셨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을 찾아서 기도하셨다는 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이 모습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의 저울에 여러분의 그 신앙의 모습을 한번 하나님의 저울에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그 무게중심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질까요? 여러분, 육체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고 하면요, 오늘 이 시간 영적인 기도의 골방을 회복하셔서 여러분 영적으로 영혼적으로 옮겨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방향 전환을 한 여러분들 모두가 다 영혼, 영적 주도적으로 성령 주도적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 영혼과 육체의 균형을 이루며 살아갑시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과 사람의 균형을, 하나님과 사람과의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합니다. 마가복음 1장 36절 37절 나와 있죠. 같이 보겠습니다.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자, 우리 주님은 모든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나 주님은요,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찾나이다 하는 그 사이에서 어떠셨느냐? 균형을 이루신 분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현대인들은 어때요? 항상 지금 사람들에 의해 둘러싸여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주변에는요, 여러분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사람들을 돕고 구제하고 여러 가지 베푸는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이건요 너무나도 소중하고 너무나도 귀중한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사람들의 요구를 듣다 보면요, 주님의 요구에 응답할 수 없게 됨을 사도 바울이 고백을 했어요. 자, 갈라디아서 1장 10절 나와 있죠. 같이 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라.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사람들의 환호, 사람들의 그 요구에 몰입되어 살아가고 있다면요, 언제 주님을 위해서 우리 삶을 집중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겠느냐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기도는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에너지, 영적인 힘을 공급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과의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서, 아니 주님의 일꾼으로서 아주 존귀하게 쓰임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옆 사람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균형을 이루며 살아갑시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기도와 사역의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합니다. 마가복음 1장 38절 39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자, 주님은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리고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하시는 그런 사역을 주님이 잘 감당을 하셨어요. 하지만 주님은요, 그 사역 때문에, 일 때문에, 바쁘다는 그것 때문에 기도를 망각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일하시기 전에 기도하셨고, 일을 하시면서도 기도하셨고, 일을 마친 후에도 우리 주님은 기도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들의 기도 없는 사명감당, 기도 없는 봉사, 기도 없는 분주함, 아니 기도 없는 사업, 아니 기도 없이 어떤 것을 우리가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경계를 해야 합니다. 한 번은 제자들이 주님의 명령을 따라 이제 복음전도, 복음전파 사역을 감당하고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때 예수님 곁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자, 그 모여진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돌보느라 음식 먹을 겨를도 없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 마가복음 6장 30절 31절 나와 있죠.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은요, 사역과 기도의 균형을 이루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요, 우리 몸을요 혹사시켜서는 안 된다고. 언제나 우리는 어때요? 정말 지혜롭게 일을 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육체가 탈진이 되면요, 내게 맡겨진 사명이 어떻게 돼요? 그게 부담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사명이 부담이 되어지면요, 기쁘게 할 수 있어요? 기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주의 일을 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사명을 감당하려 한다면요, 그 일을 하면서도 뭐가 나와요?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명 감당은요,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용기나 어떤 도전이나 힘을 줄 수가 없잖아요. 아니, 내 자신 스스로 그 일을 하면서도 내 인격이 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이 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왜 같이 교제를 나누면서도 왜 자꾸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합니까? 그건 딱 한 가지예요. 내 영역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꾸 다른 사람 이야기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영적인 사람이 아닌 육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 그런 이야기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영적 에너지를 계속 공급받지 못한다면요, 누구나 탈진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 쫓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역의 기쁨, 정말 우리의 사명 감당의 그 열매를 원한다면 우리들에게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쉼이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쉼의 시간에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육체도 회복시키되 반드시 기도도 회복돼야 하는 것이고, 아니 영혼도 회복시켜서 다시 우리가 정말 주님 맡겨진 그 사명 감당을 위해서 도전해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맞잖아요. 여러분, 무릎을 꿇는 기도자는요, 발도 하는 철학자보다 더 멀리 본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무릎으로 사역하고 우리가 봉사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기도는 하는데 우리에게 행함이 없다면, 기도는 하는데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에 그냥 신비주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경건하게 기도를 하고 힘있게 망치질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경건하게 기도하고 그 기도한 힘을 가지고 힘있게 망치질 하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갖춰야 할 신앙의 모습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뜨겁게 기도하고 그 얻어진 영역으로 우리가 힘있게 주의 사명을 우리들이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맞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맨날 앉아서 주님, 주님 뜻을 알게 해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옵소서라고 또 기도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스승 되시어 우리를 가르쳐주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신 주님의 뜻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전달되어지는 주님의 뜻이 과연 무엇일까요? 아니, 주님의 지상명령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복음전도요. 주님의 뜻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영원히 구원받는 것이 바로 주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를 통해서 믿지 않는 자가 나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고, 나를 부르신 뜻이고, 나를 구원하신 뜻이고, 이 땅에 나를 생존케 하시는 그런 뜻이고요, 나에게 직장을 주신 뜻이고, 나에게 사업장을 주신 뜻이고, 나에게 명예와 권세를 주신 뜻인데, 이것이 바로 뭐라는 거예요? 생명을 건져내는 바로 복음 전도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포교회의 존재 목적이 과연 무엇일까요? 아니, 무엇 때문에 지금까지 붙들어 주시고, 아니 오늘 우리들로 하여금 예배를 드리게 하게 만드셨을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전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 과연 뭐냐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 전도, 바로 영혼의 구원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전도가 없다. 그건요, 빈 깡통이 되는 결과를 결국 낳게 된다고 하는 사실. 아무리 우리 교회에 기도자가 가득해도 전도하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그저 그냥 신비주의자일 뿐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떤 사람은요, 돈 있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자랑만 하지 마시고 내게 주어진 그 물질을 통해서 복음 전도하는 일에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직장이 좋다고 자랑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직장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직분이 주어져 있고 어떤 권세가 주어져 있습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다 복음 전도자로 우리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 위치를 주신 거예요. 그것을 사용해서 복음을 전하자고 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가 영적인 에너지인 바로 이 기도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여러분들이 동참하시고 균형 있는 신앙을 아름답게 펼쳐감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풍성한 전도 열매 그리고 삶의 열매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